타셔요? 예. 예, 여기도 보면 목포항에서 내린 배처럼 여기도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을 시켰어요. 여기도 단단하게 고정을 시켰어요. 여기도, 여기도. 일 차 여기 차들이 다 빠지고, 이것도 빠지는 순서가 있어요. 한쪽만 빼면 안 돼요. 우측 빼고 좌측 빼고 우측 빼고 좌측 빼고 해서 배 균형도를 치우침 없이 맞춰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내리는 가운데 전복이 될 수도 있어요. 이 배가 이렇게 전복이 될 수도 있어요. 특히 큰 차들이 위험해요. 왜냐하면 승용차들은 별로 안 무거워서 문제가 없는데 큰 차들은 짐을 싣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무거워요. 이제 사 층에 큰 차도 이제 빠져나가고 있어요. 사 층에 큰 차. 하차가 어떤 면에서는 재밌어요. 하차 자체가. 이런 큰 배가 저렇게 큰 차를 엄청 많이 싣는다는 것도 어떤 면에서는 대단해요. 그래도 배가 안 가라앉아요. 저기 대신 택배가 지금 가고 있거든요. 우리가 알고 있는 택배, 대신 택배. 아마 이런 큰 배가 없었으면 제주도까지 저렇게 큰 물량이 함부로 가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이쪽 차들이 계속 이쪽 차들이 우측 차들이 빠졌거든요. 그러니까 은근 살짝 좌측이 좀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치우치는 것 같지. 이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빨리 이쪽 차도 빼야지요. 그래야지 치우침이 이렇게 수평을 맞추죠. 유교약사생불사 방송은 모든 게 다 유교예요. 이렇게 운송도 유교고 모든 게 다 유교예요. 종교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다 다각하게 이렇게 방송을 하는 거예요. 조금 무게 수평 맞추느라고 조금 정체를 해요. 조금 무게 수평 맞추느라고. 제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몰라요. 제가 본 그대로만 얘기하는 거예요. 예, 저 이 분야 아무것도 몰라요. 어쩌면 이 차가 이렇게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예, 이렇게 뒤로 갈 건가, 이렇게 빠져나갈 건가. 이제 보면 알겠죠. 지금 이제 밑에 발을 풀기 시작하고 있어요. 밑에 발. 밑에 발을 하나하나 다 풀기 시작하고 푸는 조가 있고 정리조가 있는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지금 풀고 있어요. 타이어에 고정시켰고 고정시킨 그 발을 다 일일이 풀고 있어요. 그리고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저 차는 다 끝났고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차에서 매듭을 풀렀고 이쪽으로 작업하는데 차, 차 방해하지 말고. 예. 이제 고정목을, 고정목 다 정리하셨고, 저희 차도 지금 고정목 지금 저기를 해요. 풀고 있어요, 고정목. 예. 풀렀고, 예. 예, 여기 저희 차도 풀르고 있어요, 여기. 고정목, 고정핀, 고정목 치웠고, 그 다음에 지금 풀르고 있어요, 지금. 이제 다 풀렀어요, 저희 차도. 요 반대편도 한번 와봐요. 반대편도 지금 다 고정목이 다 풀렀어요. 다 지금 풀렀어요, 여기. 예. 그리고 이제 차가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, 이쪽으로. 차가 저쪽 차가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갈지 아니면 후진으로 갈지 지금 기대가 돼요. 어떤 면에서. 어떤 면에서는 양이냐 음이냐의 결정이거든요. 지금 사 층 차도 지금 다 빠져나가고 있어요, 지금. 하여간 배 안에 차가 엄청 들어갔어요, 지금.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, 지금. 지금 차들이 이제 서서히 사 층도 빠져나가고 지금 삼 층들은 거의 다 빠져나간 것 같아요. 몇 대 안 보여요. 이제 가면 요렇게 지금 이제 차들이 가게 될 거예요. 이제 타시죠. 저희도 이제 준비를 해야죠. 예. 이제 저희도 하선 준비를 해요. 조금 배마다 이렇게 차 빠져나가는 방식이 틀리고 배마다 이렇게 선도하시는 분들이 다 틀려요. 그래서 어떤 배는 이런 구조, 이, 이 배는 이런 구조, 이렇게 나누는 것 같아요. 예, 저희가 제주도에서 타고 온 배는 이런 구조는 아니었거든요. 저희 목포에서 제주도까지 갔던 그 배가 오히려 차가 더 빨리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 방식이. 이제 하선해요. 하선. 배가 하선해요. 저희가 거의 꼴찌인 것 같아요. 이제 배를 나가고 있어요. 여기도 엄청 넓네. 이렇게. 금방 빠졌어요. 저 이제 내려가요, 밑으로. 지금 목포 국제항에 왔어요. 국제항 십육 일 날 출발해서 십구 일 날 도착했어요. 여기 지금 국제항 그 배에서 이렇게 사, 차들이 내리고 있어요. 이렇게 이제 제주도 여행을 다 마치고 여기서 이제 그만 마칠게요.